베르단스크 항구 시작하자마자 해야 되는데 깃발 캠미션 있다고. <coughs> 아씨.
알파 점령 중. 지상전. 옆에서 지원한다. 목표를 확보하고 적을 처치하라.
템 먹어야 돼.
찰리 확보 중. 브라보 확보 중. 우리가 앞서고 있다. 알파 확보 완료.
Nice.
찰리를 점령했다.
Headshot. 에스타보스. 오, 네.
확보한 대기하라. C 지원해. 델타 확보 중.
어선드리고. 아, 이거 죽었다.
브라보에서 팀을 지원해. C에서 팀 지원해. 에코를 확보했다.
오케이.
찰리를 잃었다. 델타 점령 중.
Nice.
찰리 확보 중.
호호. 자, 나 바주카 있잖아, 그리고.
상공의 적무인 정찰기.
Nice. 터트려. 아이고, 파괴했는데.
적이 델타를 확보했다.
나 좀 내려줘. 나 왜 안 내려줘? 어. 아, 뒤 뺏겼네. 뭐야? 아, 저거 터트렸구나, 바보.
적순항 미사일이다.
아니, aim 실화냐?
아이고, 이게 마우스가 이제 게임용이 아니다 보니까 많이 쓰니까 이제 맛이 가고 있나봐. 휙휙 움직여, 휙. 이런 식으로. 점멸 조준이 조금 힘들어. 그래가지고. 실화냐? 잡았다.
탄창 교체.
개꿀.
아군 전투가
발소리. 나이스.
탄창 교체.
적이 에코를 점령한다.
어? 와우.
브라보가 위험하다. A가 점령당한다.
아씨, 여기도 있어? <laughs> 개터난 거 봐, 그냥.
브라보를 잃었다. 에코를 잃었다.
친구, 같이 갈까?
내가 물지.
뭐야. 아니, 이걸 못 나가가지고 버리고 간다고?
찰리가 점령되고 있다.
싫어?
적순항 미사일이다.
아, 나 죽었다. 살았네. 여기 있던 애 어디 갔어?
에코 점령.
어?
브라보 확보 중. 상공의 정무인 정찰기.
보고, 나가질 못하노.
브라보를 점령했다. 델타가 위험하다. 절반은 우리 승리다.
나이스.
계속해.
딸피로 잘 살아남는구만. 저기다.
알파의 이동하라.
나이스. 쉐.
에코 점령 중.
뭐야. 뭔 일이고.
에코를 확보했다.
뭔데?
에코를 확보했다.
어디서 쏘는 거야? 어?
상공의 적무인 발견.
허허.
적순항 미사일이다.
야, 이거 내려야 된다. 순환 미사일.
에코의 적이다. 이동하라.
또 있네. 안쪽에. 아, 좀 내리자, 나. 수성해서도 고마운데 난 내리고 싶다, 지금.
작전 지역의 적 후보제. C 지원해. 아군 교란기 작동 중.
전술해. 오.
에코의 적이다. 이동하라.
어우, 쉣. 어우야. 광통딜. 개 아프구만. 어?
찰리 점령 중.
어? 나이스.
적 건심이다. 엄폐해.
적건시.
에코의 적이다. 이동하라.
건심 맞고 죽을 것 같은데, 왠지 괜히.
적이 브라보를 점령한다.
쉣, 여기 보고 있다.
상공의 정무인 아군 전투차 배치.
뒤지겠네. 오우, 쉣.
적이 에코를 확보했다.
개무서워.
브라보를 잃었다.
건심박.
와, 번식. <laughs>
아군 정밀 공습이다.
보병차랑 먹어야 되겠다. 아니, 왜 가질 못하냐. 빠밤빠밤. 어? B 뺏겼네. B 그럼 먹어야지.
아군 무인 정찰기 출동한다.
<laughs>
지원 헬기가 접근한다.
잘 버티네, 이 친구.
아군 확산기 접근. 뒤에서 팀 지원해.
왜 이렇게 내가 걸린다냐.
아군 무인 정찰기 출동한다. 내가 여기 찰리를 확보했다. 계속 우리가 이기고 있어. F 확보 중. 브라보 확보한다. 대기하라.
<laughs> 뭐고?
브라보를 확보했다.
Yes.
아군 무인 정찰기 출동한다. 아군
같이 가자. Hey boy. Let's go. <laughs>
세상에 기가 막히네.
오, 1등인가? 1등인 것 같은데? 맨 위에 있네. 지상전 1등 처음 해보는 것 같다.